존경하고 사랑하는 남평농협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3월 8일에 실시되는 남평농협 조합장 선거에 출마한 기호 3번 신지환 후보입니다. 이번 선거는 우리 조합원 여러분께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지금처럼 임직원의 농협으로 계속 갈 것인지 아니면 조합원 여러분의 농협으로 갈 것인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선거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조합원 여러분, 남평농협의 주인은 바로 여러분, 조합원님입니다. 언제까지 직원 출신 조합장에게 우리 농협을 맡겨놓을 것입니까? 저는 조합원 여러분과 같은 농사를 짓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남평농협의 이사와 감사를 10년 넘게 경험하면서 조합의 경영을 익혀왔습니다. 저는 어느 날 갑자기 나도 조합장 한번 해보겠다고 나선 사람이 아닙니다. 농사꾼 출신으로 조합원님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잘 준비된 조합장 후보 기호 3번 저 신지환을 남평농협 조합장으로 선택해 주시면 조합원님을 위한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만약 조합장으로 당선되면 먼저 7가지 약속을 실천하겠습니다. 첫째, 모든 조합원님에게 영농자재 이용권 지급. 둘째, 청무벼 수매 가격을 공공비축미 1등급 가격 이상으로 가격 보장. 셋째, 조합원님을 위한 농가소득 증대, 농가소득 지원과와 업무 재개편을 통한 전문 인력을 확충하여 농가 맞춤 컨설팅을 통한 고품질 농산물 생산하여 농가소득 증대. 넷째, 모든 조합원님 무료 건강검진 실시. 다섯째, 난방비 지원, 농산물 포장 박스, 비료 농약 등 대폭 지원 및 가격 인하. 여섯째, 모든 조합원님 대출 금리 인하 및 정기예탁금 금리 우대.
일곱째, 농협 초창기 장수조합원 등 원로조합원에게 장수 축하금 지급 및 장례비 보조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제가 조합장으로 당선되면 유통센터, 자재센터, 퇴비 제조장, 파머스마켓 등 각 사업장별로 조합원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고 개선했으면 하는 문제점들을 파악하여 조합원님께 도움이 되도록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조합원 여러분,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진정한 주인인 조합원 출신이 조합장이 되어 조합원님의 희생으로 성장한 50년 남평농협을 조합원에게 보답하는 희망의 100년 남평농협으로 만들어 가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꼭 조합원 여러분의 농협으로 바꾸어 놓겠습니다. 꼭 만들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의 농협. 존경하고 사랑하는 조합원 여러분, 기호 3번 저 신지환을 남평농협 조합장으로 꼭 뽑아 주십시오. 기호 3번 신지환입니다. 감사합니다.